예레미야애가 1장. 어째서 홀로 앉았는가? 사람 많던 도시 예루살렘이 남편 여인 여자같이 되었는가? 민족들 가운데서 컸던 도시가, 속주 지역들 가운데서 귀부인이던 도시가 강제 노동을 하게 되었구나. 밤에는 울고 울어 눈물이 그 여자의 뺨에 흘러내리고 사랑해주던 남자들 가운데서는 그 여자를 위로해줄 사람이 없구나. 그 여자의 친구들이 모두 배신하고 원수가 되었구나. 유다가 괴로움과 많은 노역에 시달리다가 사로잡혀 갔구나. 이제는 유다가 민족들 가운데 살며 쉴 곳을 찾지 못하는구나. 뒤쫓는 사람들이 모두 막다른 곳에서 유다를 따라잡았구나. 시온의 길들이 슬픔에 빠졌구나. 명절에 오는 사람들이 없었던 탓에 시온의 모든 성문이 황폐해지고 시온의 제사장들이 한숨 짓는구나. 시온의 젊은 여자들이 걱정하니 시온이 쓰라려 하는구나. 시온의 적들이 우두머리가 되었고 원수들이 잘 지내는구나. 여호와께서 괴롭게 하셨기 때문이지. 시온의 죄악이 많은 탓에 시온의 아이들은 적 앞에서 사로잡혀 가는구나. 딸 시온에게서 그의 온갖 아름다움이 사라졌구나. 시온의 관리들은 풀밭을 찾지 못한 사슴 같아서 뒤쫓는 사람 앞에서 힘없이 걸어갔구나. 집 없이 떠도는 괴로운 날에 예루살렘이 기억했구나. 예전에 가졌던 모든 값진 것을. 예루살렘 백성이 적의 손에 떨어졌을 때 예루살렘을 도울 사람이 없었구나. 적들이 예루살렘을 보았구나. 그가 끝장난 것을 두고서 그들이 놀려댔구나. 예루살렘이 죄를 지었구나. 이런 까닭에 비웃음거리가 되었구나. 예루살렘을 소중히 여기던 사람들이 모두 그를 하찮게 여기는구나. 그가 벌거벗은 것을 보았기 때문이지. 예루살렘도 한숨 지으며 뒤로 물러섰구나. 예루살렘의 더러운 것이 그 치마에 묻어 있구나. 예루살렘이 그 끝을 생각하지 않았구나. 놀랄 정도로 낮아졌는데도 위로해줄 사람이 없는구나. 보십시오, 오 여호와여, 나의 괴로움을. 원수가 오만하게 굽니다. 적이 손을 뻗쳤습니다. 예루살렘의 모든 값진 것들에 예루살렘이 자신의 거룩한 곳에 민족들이 들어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주님 앞에 모임에 들어오지 못한다고 주님이 명령하셨던 민족들이요. 예루살렘 백성 모두가 한숨 지으며 빵을 찾습니다. 자신들의 값진 것들을 내놓습니다. 기운나게 할 양식을 얻으려고요. 보십시오, 오 여호와여, 굽어 살피십시오. 내가 무시당하고 있습니다. 길에 지나다니는 여러분에게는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가요? 살펴보세요. 내가 겪게 된 아픔만 한 아픔이 있긴 한지.
여호와께서 나를 괴롭게 하셨거든요. 뜨거운 분노의 날에. 높은 데서부터 여호와께서 내 뼛속 깊이 불을 보내어 짓이기셨어요. 내 발 앞에 그물을 펼쳐 놓으셔서 나로 물러서게 하셨어요. 나를 황폐하게 하여 하루 종일 골골거리게 하셨어요. 내 죄악들의 멍에가 무거워요. 여호와의 손에 한데 엮어둔 것이에요. 그것들이 내 목에까지 올라와서 내 힘을 빼놓았어요. 주님이 나를 넘겨주셨어요. 내가 맞설 수 없는 사람들의 손에 나에게 있는 강한 사람들을 주님이 다 내치셨어요. 나를 치려고 모임을 소집하셨어요. 나에게 있는 젊은이들을 쳐 부수시려고요. 포도 짜는 곳에서 주님이 젊은 여자인 딸 유다를 짓밟으셨어요. 이 모든 일 때문에 내가 울고 있어요. 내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어요. 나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어요. 나를 위로할 사람, 기운나게 해줄 사람이요. 내 자식들이 황폐해졌어요. 원수들이 강하기 때문에요. 시온이 손을 펼쳤지만 그 여자를 위로할 사람이 없구나. 여호와께서 야곱을 쳐부수라고 명령하셨구나. 야곱 주변의 적들에게 예루살렘이 그들 사이에서 더러운 쓰레기가 되었구나. 여호와는 공의로우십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내가 거슬렀어요. 부디 들어주세요. 온 세상 사람들이여 봐주세요. 나의 아픔을요. 나에게 속한 젊은 여자들과 젊은 남자들이 사로잡혀 갔어요. 나를 사랑하던 남자들에게 내가 부르짖었지만 그들은 나를 속였어요. 나에게 속한 제사장들과 원로들이 도시 안에서 죽었어요. 먹을 것을 찾아내어 기운을 차려보려고 했는데도요. 보십시오 여호와여. 괴롭습니다. 나의 애간장이 탑니다. 속이 뒤집어졌습니다. 내가 거스르고 거슬렀기 때문입니다. 밖에서는 칼이 아이들을 없애버리고 집안에서도 죽음뿐인 듯합니다. 그들이 내가 한숨 짓는 것을 들었지만 나를 위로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내 원수들이 모두 나의 재난 소식을 듣고 기뻐합니다. 주님이 그렇게 하셨다고요. 주님이 널리 알리신 그날이 닥치게 해주십시오. 그들도 나처럼 되도록요. 그들의 악함이 전부 주님 앞에서 밝혀지게 하여 그들을 혼내주십시오. 내 모든 죄악 때문에 주님이 나를 혼내신 것처럼요. 나의 한숨소리가 높디 높고 나의 속병이 깊습니다. 2장. 어째서 주님이 분노하셔서 구름으로 덮으셨는가? 딸 시온을 하늘에서 땅으로 내동댕이 치셨구나. 이스라엘의 자랑거리를. 분노하신 날에는 주님의 발 받침대를 기억하지 않으셨구나. 주님이 사정없이 집어삼키셨구나. 야곱의 모든 목초지를 진노하셔서 헐어버리셨구나. 딸 유다의 요새들을 주님이 땅에 내던지셨구나. 왕국과 그 관리들을 욕보이셨구나. 모든 이스라엘의 뿌리 주님의 뜨거운 분노로 잘라버리셨구나. 원수 앞에서 오른손을 뒤로 거두셨구나. 주위를 삼켜버리는 불꽃처럼 야곱을 불태우셨구나. 주님이 원수처럼 활을 당기셨구나. 적처럼 오른손을 들고 서 계시는구나. 눈에 보이기만 해도 기분 좋던 사람들을 다 죽이셨구나. 딸 시온의 천막에 주님의 노여움을 불처럼 쏟아부으셨구나.
주님이 원수처럼 되셨구나. 이스라엘을 집어삼키셨구나. 시온의 궁전을 모조리 집어삼키시고 이스라엘의 요새들을 망가뜨리셨구나. 슬픈 일과 슬픔이 딸 유다에 많아지게 하셨구나. 주님이 주님의 오두막을 동산처럼 난폭하게 다루시고 주님의 절기 모임 장소를 망가뜨리셨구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명절과 안식일이 잊히게 하시고 큰 분노로 임금과 제사장을 물리치셨구나. 주님이 주님의 제단을 내버리시고 주님의 거룩한 곳을 저버리셨구나. 시온의 궁전 성벽을 원수의 손에 넘겨주셨구나. 그들이 여호와의 집에서 명절날처럼 소리를 질렀구나. 여호와께서 딸 시온의 성벽을 망가뜨리기로 하셨구나. 측량끈을 팽팽히 당겨 놓으셨구나. 손을 거두지 않고 집어삼키셨구나. 바깥 성벽과 안 성벽을 슬픔에 빠뜨리셨구나. 그것들이 함께 시들었구나. 시온의 성문들이 땅에 파묻혔구나. 문 빗장이 깨지고 부서졌구나. 임금과 관리들이 다른 민족들 가운데 있구나. 가르침이 사라졌구나. 예언자들도 여호와께로부터 오는 환상을 찾아내지 못했구나. 땅바닥에 앉아 말이 없구나. 딸 시온의 원로들이 자기 머리 위로 흙 먼지를 뿌리고 거친 천으로 허리를 둘렀구나. 예루살렘의 젊은 여자들이 땅바닥에 닿도록 고개를 떨구었구나. 눈물로 내 눈이 흐릿해지고 내 애간장이 타는구나. 내 간이 땅에 쏟아졌구나. 딸 나의 백성의 상처 때문이구나. 어린이와 젖먹이가 성읍 광장에서 지쳐 쓰러져 있기 때문이구나. 아이들이 엄마에게 이렇게 말하는구나. 곡식과 포도주는 어디 있어요? 칼에 찔린 사람처럼 도시 안 광장에서 지쳐 쓰러졌구나. 기운이 다 빠진 채 엄마 품에 안겨 있구나. 너를 두고 내 무엇이라 증언하랴. 너를 무엇에 견주랴. 딸 예루살렘아. 너를 무엇에 비겨 위로하랴. 젊은 여자인 딸 시온아, 너의 상처가 바다처럼 크구나. 누가 너를 치료해 주랴. 너의 예언자들은 너를 위한답시고 헛되고 쓸모없는 환상을 보았구나. 너의 잘못을 드러나게 하여 너의 운명을 돌이켜 주려 하지 않았구나. 너를 위한답시고 헛되고 그르치는 예언 환상을 보았구나. 너를 두고 손바닥을 치는구나. 길에 지나다니는 모든 사람이 소리내어 비웃고 머리를 흔드는구나. 딸 예루살렘을 두고 그들이 말하는구나. 이것이 완벽한 아름다움, 온 땅의 기쁨이라고 사람들이 말하던 그 도시인가? 너희 원수들이 다 너를 두고 입을 벌렸구나. 소리내어 비웃고 이를 갈면서 말하는구나. 우리가 집어삼켜버렸어. 참으로 이날이 우리가 애타게 기다리던 날이야. 우리가 그날을 맞았어. 우리가 보았어. 여호와께서 작정하신 대로 하셨구나. 여호와의 말씀을 이루셨구나. 옛날에 명령하신 대로 사정없이 허무셨구나. 원수가 너를 두고 기뻐하게 하시고 너의 적들의 뿔을 높이셨구나. 그들이 마음대로 주님에게 소리질러 대는구나. 딸 시온의 성벽아, 강처럼 눈물을 밤낮으로 흘려라. 쉬려 하지 마라. 너의 눈동자를 가만히 두지 마라. 밤에 일어나 흐느껴 울어라. 초저녁에 그렇게 하라.
너의 마음을 물처럼 쏟아라. 주님 얼굴 앞에. 너의 손을 주님께로 들어라. 너의 어린아이들 목숨을 위해서. 굶주림으로 기운이 다 빠진 아이들이 거리마다 어귀에 있구나. 보십시오, 오 여호와여, 살펴봐 주십시오. 누구에게 주님이 이렇게 하셨는지. 여자들이 자신들의 열매인 건강한 아이들을 잡아먹어야 하겠습니까? 주님의 거룩한 곳에서 제사장과 예언자가 살해되어야 하겠습니까? 길바닥에 널브러져 있습니다. 청년도 노인도, 나에게 속한 젊은 여자들도 젊은 남자들도 칼에 쓰러졌습니다. 분노하신 날에 주님이 죽이셨습니다. 사정없이 잡아 죽이셨습니다. 명절날이나 된 듯이 주님이 불러들이십니다. 사방에서 나를 두렵게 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분노하신 날에는 빠져나와 살아남은 사람이 없었습니다. 내가 건강하게 낳아 기른 아이들을 내 원수가 다 죽였습니다. 3장. 나는 괴로움을 겪어본 사내로구나. 여호와의 노여움이 회초리에 맞아서 여호와께서 나를 이끌어 빛이 아닌 어둠 속을 걷게 하셨구나. 참으로 나한테로 거듭된 손을 되돌려 치시는구나. 하루 종일. 주님이 내 몸뚱이와 살갗을 오그라들게 하셨구나. 내 뼈를 부러뜨리셨구나. 주님이 나를 둘러싸고 에워싸셨구나. 독초와 고난으로. 캄캄한 곳에서 나를 살게 하셨구나. 죽은 지 오랜 사람들처럼. 주님이 돌담으로 내 뒤를 막으시니 내가 나갈 수 없구나. 내 놋사슬을 무겁게 하셨구나. 내가 소리쳐 도와달라 부르짖어도 주님이 내 기도의 길을 막으셨구나. 주님이 내 길을 다듬은 돌로 막아두셨구나. 내 좁은 길을 굽게 하셨구나. 숨어 기다리는 곰이나 주님이 나에게는 숨어 있는 사자로구나. 내 길을 주님이 어긋나게 하셨구나. 나를 잡아 찢으시고 황폐하게 하셨구나. 주님이 주님의 활을 당겨 내게 겨누셨구나. 나를 화삭의 과녁처럼 여기셨구나. 주님이 화살통에 든 화살들을 내 몸 깊은 곳에 박히게 하셨구나. 내가 나의 모든 백성에게 웃음거리, 하루 종일 비꼬는 노래가 되었구나. 나에게 쓰디디 쓴 것을 실컷 먹게 하셨구나. 쓴 것을 실컷 마시게 하셨구나. 여호와께서 나를 이를 자갈로 갈아 으깨셨구나. 나를 흙먼지 가운데 짓밟으셨구나. 주님이 이 몸의 평화를 빼앗아 가셨구나. 나는 좋은 것을 잊어버렸구나. 내가 말했지. 나의 명성도 여호와께 걸었던 희망도 사라졌구나. 기억해 주십시오. 나의 괴로움과 집 없음, 쓴 쑥과 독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이 몸이 사그라집니다. 나의 마음에 되새기는 것, 내가 희망을 걸고 기다리려는 까닭은 이것입니다. 곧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의 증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장나지 않습니다. 참으로 여호와의 자비는 다함이 없습니다. 아침마다 새롭습니다. 그 사랑의 증거가 엄청납니다. 주님의 참되심이. 나의 몫은 여호와이시지 하고 이 몸이 말했습니다. 이 때문에 내가 여호와께 희망을 걸고 기다립니다. 여호와는 좋으시지. 여호와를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여호와를 찾는 사람에게.
여호와의 도움을 기다리며 조용히 있는 것이 좋아. 사람이 젊었을 때 멍에를 매는 것이 좋아. 홀로 앉아 조용히 있어야 해. 여호와께서 그런 짐을 지우셨을 때는 흙먼지에 입을 대야 해. 어쩌면 희망이 있을지 몰라. 때리는 사람에게 뺨을 대주어봐. 실컷 치욕을 당해봐. 여호와께서 영원히 쫓아내지는 않으실 것이니까. 여호와께서 슬프게 하시더라도 자비를 베풀어 주실 거야. 여호와의 크고도 한결같은 사랑에 걸맞게. 내리 누르시지만 여호와의 마음은 그렇지 않아. 인간들을 슬프게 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야. 땅에서 감옥에 갇힌 모든 사람을 발 아래 짓이기는 것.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얼굴 맞은편에서 사람의 재판을 굽게 하는 것. 법정 다툼에서 사람 억누르는 것을 주님이 보지 않으셨겠는가? 주님이 명령하지 않으셨다면 누가 이렇게 말하여 이루어지게 했겠는가? 나쁜 것이든 좋은 것이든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지 않겠는가? 살아있는 사람이 무엇을 투덜댔겠는가? 자신의 죄 때문에 벌받는 것을 두고 우리가 걸어온 길을 잘 살펴보고 잘 알아보자. 그러고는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의 마음을 손과 함께 하늘의 하나님께로 들자. 바로 우리가 죄를 짓고 반항했습니다. 주님은 용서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이 분노로 자신을 가리시고 우리를 뒤쫓으셨습니다. 우리를 사정없이 죽이셨습니다. 주님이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셔서 기도가 뚫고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여러 백성 가운데서 찌꺼기와 쓰레기처럼 만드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원수가 우리를 향해 입을 벌렸습니다. 무서움과 구덩이가 우리한테 생겼습니다. 황폐함과 상처가 생겼습니다. 나의 눈에 물길이 난 것은 딸 나의 백성의 상처 때문입니다. 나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져 멈추지 않는구나. 그치지 않는구나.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 살펴보실 때까지 그렇구나. 나의 눈이 나의 몸을 아프게 하는구나. 나의 도시의 모든 딸들 때문에 나의 원수들이 까닭없이 나를 새처럼 마구 몰아댔어. 나를 산채로 웅덩이에 밀어넣고 나에게 돌을 던졌어. 물이 나의 머리 위로 넘쳤어. 내가 말했지. 나는 끝났구나. 내가 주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오 여호와여, 웅덩이 밑바닥에서부터 나의 목소리를 주님이 들으셨습니다. 귀를 막지 마십시오. 나의 아픔이 덜하도록 도와달라 외치는 소리에 내가 주님을 부른 날에 주님이 가까이 오셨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하고요. 주님이 친히 다투어 주셨습니다. 오 주님, 이 몸이 다툴 일을 맡으셔서요. 나의 생명을 구해주셨습니다. 주님이 보셨습니다. 오 여호와여, 나의 억눌림을, 나의 권리를 찾아주십시오. 주님이 보셨습니다. 그들이 나에게 하려는 온갖 앙갚음을, 나를 두고 꾸민 모든 일을 주님이 들으셨습니다. 그들이 나를 치욕스럽게 하는 것을, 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해치려 꾸민 모든 일을, 나와 맞서는 사람들이 입술을 놀려 하는 말도 들으셨습니다. 나를 해치려고 하루 종일 떠들어대는 것도 들으셨습니다. 그들이 앉고 일어서는 것을 보십시오. 나는 그들이 비꼬는 노랫거리입니다.
주님이 그들에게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오 여호와여, 그들의 손으로 한 만큼 그들에게 뻔뻔스러운 마음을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저주는 그들의 것이기 바랍니다. 주님이 분노로 뒤쫓으셔서 그들을 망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하늘 아래에서. 4장. 어째서 금의 색이 바래고 좋은 금이 변했는가? 성전 돌들이 모든 거리의 들머리에 널브러져 있구나. 시온 사람들은 순금을 주고 사들일 만큼 귀한 사람들인데 어째서 토기장이의 손으로 만든 항아리처럼 여겨지는가? 자칼들도 젖가슴을 풀어헤치고 새끼에게 젖을 먹이는데 딸 나의 백성은 모질어져서 광야의 타조처럼 되었구나. 젖먹이의 혀가 목이 말라 입천장에 달라붙었구나. 아이들이 빵을 달라 하지만 떼어주는 사람이 없구나. 맛있는 것을 먹던 사람들이 거리에서 쓸쓸히 지내는구나. 짓붉은 옷을 입고 자란 사람들이 거름더미를 껴안고 있구나. 딸 나의 백성의 잘못이 소돔의 죄보다 크구나. 소돔은 한순간에 뒤집어졌지. 사람의 손이 닿지도 않았는데 여호와께서 몸바친 사람들은 눈보다 더 깨끗하고 우유보다 더 빛났었지. 몸이 산호보다 더 붉고 모습은 사파이어 같았지. 그런데 이제는 겉모습이 숯보다 더 어두워져 거리에서 알아볼 수 없구나. 뼈 위에 살같이 쭈그러들었구나. 말라붙어 나무 토막 같구나. 칼에 찔러 죽은 사람들이 굶주림으로 죽은 사람들보다 낫구나. 힘이 온통 빠져나가 죽는구나. 들판에서 나는 것이 없기 때문이구나. 정 많던 사람들이 자기 손으로 자식을 삶는구나. 자식이 그들의 양식이 되었구나. 딸 나의 백성이 무너질 때에 여호와께서 노여움을 끝까지 터뜨리시고 뜨거운 분노를 쏟아부으셨구나. 시온에 불을 놓으셨구나. 그 불이 시온의 기초를 삼켰구나. 땅의 임금들을 믿지 않았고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도 믿지 않았네. 적과 원수가 예루살렘 성문으로 들어갈 것이라고는 예루살렘 예언자들의 죄, 제사장들의 잘못 때문이구나. 그들은 예루살렘 한가운데서 의인들의 피를 쏟은 사람들이야. 그들이 보지 못하는 사람처럼 거리에서 비틀거렸구나. 피로 더러워졌구나. 아무도 그들의 옷을 만질 수 없었구나. 저리가 더러워. 사람들이 그에게 소리쳤구나. 저리가 저리가 만지지 마. 그들이 물러갔구나. 이리저리 헤매기도 했구나. 민족들 가운데서도 사람들이 말했구나. 이들이 더는 머무르지 못하도록 해야 해. 여호와께서 친히 그들을 흩으시고 더는 그들을 눈여겨보지 않으시는구나. 제사장들의 얼굴을 사람들이 봐주지 않고 원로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않았구나. 아직 우리 눈이 흐릿해져 있구나. 우리가 도움을 바랬으나 헛일이구나. 망대에서 우리가 망을 보았구나. 도와주지 못할 민족을 향해. 그들이 우리의 발걸음을 추적하여 우리가 광야에서 다닐 수 없구나. 우리의 끝이 다가왔구나. 우리의 날수가 다 찼구나. 정말 우리의 끝이 왔구나. 우리를 뒤쫓는 사람들이 더 빨라졌구나. 하늘의 독수리보다도 산 위에 우리를 따라 붙었구나. 광야에 숨어 우리를 기다렸구나.
우리 코의 숨결, 여호와께 기름 부음 받은 사람들이 그들의 판 웅덩이에 빠졌구나. 그를 두고 우리가 말했지. 그의 그늘에서라면 우리가 민족들 가운데서도 살아남을 것이다. 어디 한번 기뻐하고 즐거워해 보아라, 딸 에돔아. 너는 우스 땅에 살고 있구나. 너에게도 잔이 돌아갈 것이다. 네가 취해서 벌거벗을 것이다. 딸 시온아, 너의 잘못 때문에 받은 벌을 다 받았구나. 여호와께서 너를 더는 사로잡혀가지 않게 하실 것이다. 딸 에돔아, 너의 잘못 때문에 벌하실 것이다. 너의 죄들을 드러내실 것이다. 5장. 기억해 주십시오, 오 여호와여. 무슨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는지 눈여겨봐 주십시오. 우리가 겪는 치욕을. 우리에게 나눠주신 땅이 낯선 사람들에게 넘어갔습니다. 우리의 집들은 외국인들에게 넘어갔습니다. 우리는 부모 없는 아이들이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없습니다. 우리 어머니들은 남편 여인 여자들처럼 되었습니다. 우리의 물을 우리가 돈 주고 사서 마십니다. 우리의 뗄 나무도 값을 치러야 옵니다. 우리의 목덜미가 잡힐 정도로 우리가 쫓기고 있습니다. 지쳤습니다. 쉴 수가 없습니다. 이집트에 우리가 손을 내밀었습니다. 아시리아에도 그랬습니다. 빵이라도 실컷 먹으려고요. 우리의 조상들은 죄를 짓고 사라졌습니다. 그들이 저지른 잘못을 우리가 짐처럼 지고 있습니다. 종들이 우리를 다스립니다. 그들의 손에서부터 우리를 빼내줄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의 목숨을 걸고 우리가 먹을 빵을 구해옵니다. 광야의 칼날 때문입니다. 우리의 살갗은 악옥인처럼 갈라졌습니다. 굶주림의 괴로움 때문입니다. 여자들이 시온에서 짓밟혔고 젊은 여자들이 유다 도시들에서 그랬습니다. 관리들은 적들의 손에 매달려 죽었습니다. 원로들의 얼굴마저 존중받지 못했습니다. 젊은이들이 맷돌을 짊어졌고 소년들은 나무찜 때문에 비틀댔습니다. 원로들이 성문에서부터 사라졌고 젊은이들은 악기 연주를 그만두었습니다. 우리 마음의 기쁨이 사라졌습니다. 슬픔으로 바뀌었습니다. 우리의 춤이, 우리 머리에 멋진 관이 떨어졌습니다. 우린 큰일 났습니다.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우리 심장이 병들었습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 눈이 침침해졌습니다. 황폐해진 시온산 때문입니다. 여우들이 그리로 돌아다닙니다. 주님은 오 여호와여 영원히 계십니다. 주님의 임금 자리는 세대가 달라져도 있습니다. 무슨 까닭으로 우리를 영영 잊으려 하십니까? 우리를 내버려 두려 하십니까? 이렇게 오랜 날 동안. 우리를 돌이켜 주십시오. 오 여호와여 주님께로요. 그러면 우리가 돌아가겠습니다. 옛적 같은 날들을 우리에게 새로 주십시오. 주님이 우리를 아주 저버리는 것이 아니라면요. 우리에게 몹시 노여워 하시는 것이 아니라면요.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청년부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